당뇨 얘기를 꺼내셨는데 당뇨가 있으셨어요?
아, 사실은 제가 사 년 전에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당뇨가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가 나온 거예요.
네네. 아, 아,
어, 진짜 건강하면은 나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난데 딱 그런 게 딱 걸리니까 어,
네.
예.
사람이 딱 위축되더라고.
겁이 겁나죠.
어.
예.
당뇨 진단 딱 받고 나서 이렇게 겁먹으신 걸 알고 계셨어요?
그래 어, 알았죠.
음,
네.
건강검진 받고 와서
같이 이제
음.
네, 와서는 완전히 기운이
의논을.
아, 땅.
기분이 다운돼가지고
음.
아,
아, 내 기억으로는 울먹울먹한 것 같아요.
아, 이, 이 상남자 이동 씨가 울먹거리시면서.
네, 아니 기분이 완전히 다운됐고
오.
음.
아, 당신만 건강하면 된다고 알고 봤더니 당뇨 초기, 초기 진단을 받은 거예요.
아, 아, 당뇨가 얼마나 진행된 상태?
아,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육 점 오. 어.
어. 예.
당화혈색소 육 점 오 정도면 어떤 상태인 거예요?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인지.
음.
어, 당화 혈색소는 이 개월에서 사 개월 동안의 그 평균 혈당 수치를 알 수 있는 건데요.
네네.
그 당화 혈색소는 수치가 퍼센트로 표시가 됩니다.
퍼센트로, 예.
그래가지고 보통 사 점 공에서 오 점 육
음.
예.
그러면은 정상인 거고
음.
네네.
음.
오 점 칠에서 육 점 사는 당뇨 전 단계,
음.
아.
그리고 육 점 오 이상은 당뇨 단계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음. 그게 당뇨가 된 거죠, 제가.
아, 근데 육 점 오. 아.
음.
아.
근데 그 당화혈색소란 말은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당연히 이제 혈당 수치로만 저는 보는 걸로 알았는데 좀, 좀 낯설어요.
예, 보통 주영훈 씨가 알고 있는 혈당이라는 거는 이제 그 공복 혈당하고 식후 혈당이 있는데요.
네.
공복 혈당은 보통 여덟 시간 이상 금식한 후에 측정하는 걸 공복 혈당이라고 하고, 어, 식후 혈당은 보통 식후 두 시간이 됐을 때 측정하는 걸 식후 혈당이라고 해요.
네. 네. 네.
근데 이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만으로는 정확하게 당뇨라고 진단하기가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음.
아.
예, 예를 들어서 공복 혈당은 정상인데 식후 혈당이 높게 나온다든가
아.
음, 음.
반대로 공복 혈당이 높은데 식후 혈당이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혈당은 변수가 있을 수가 있지만 당화 혈색소는 적혈구에 들어있는 해-, 혈색소, 즉 헤모글로빈과 혈중 포도당이 결합돼서 혈색소가 얼마나 당화되었는지를 어, 가르쳐준 지표이기 때문에 그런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저도 이 당화혈색소를 좀 체크를 해봐야겠네요.
예.
저는 어, 신경을 못 썼는데.
그러니까 한 번도 그거는 음.